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주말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네. 내일은 또 3일절이라서 공휴일이라서 또 이제 모레 이제 주식장이 열릴 텐데, 제가 금요일날 또 개인 사정으로 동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또 연휴도 있고 해서 오늘 좀 올려드리도록 됐는데, 일단 양해 말씀드리고, 일단 먼저 수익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금요일날 케이사인이 급등해서 전량 다 매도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는 거 다 매도해서 31% 가까운 이제 수익을 이제 올렸고요. 이제 케이사인은 이제 다 팔고, 그리고 에이치엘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신규 분할 매수했습니다. 이따 설명드리고요. 일단 수익 인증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시황 보겠습니다. 금요일날 참 여러분 또 힘드셨을 텐데, 네, 일단 <clears throat> 종합 주가지수 보겠습니다. 네, 물론 좀 크게 하락을 했지만, 일단 그 전날에 이 음봉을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전날 양봉은 좀 벗어났지만, 그래도 그 전날의 큰 음봉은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좀 공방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동생, 일단 주봉을 보면, 주봉도 보시면, 네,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지금 횡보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도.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네, 일단 양봉, 4연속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요 전에도 4연속 양봉으로 하고 두 달 음봉이 나왔죠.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그 두 달 음봉이 나왔을 때도 요 바로 마지막 양봉의 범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3월 달에 좀 주춤한다 하더라도 지금 2월 달 마지막 이 양봉 안에서, 요 안에서 횡보하지 않을까, 요 안에서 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요 안에서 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는 여기서 큰 또 급등을 바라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서 폭락만 안 하면 되거든요. 폭락만 안 하면 되고, 일단 여기서 좀 횡보하는 한이 있더라도 좀 이 안에서 놀아주면 우리가 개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중소형 종목들이 시장이 어느 정도 큰 폭락만 없으면 개별 종목 장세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원하는 거거든요. 종합주가지수가 계속 크게 상승한다 해도 그건 대형주만 오르는 거기 때문에. 코스닥 동생 보겠습니다. 코스닥 동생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전날의 음봉, 큰 음봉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지하고 조금 이제 밑꼬리가 달았고요. 주봉 보시면 네, 주봉도 21선을 벗어나지 않았죠. 네, 최종 21선 벗어나지 않았고, 그리고 제가 말씀하는 요거 전저점 이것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도 바로 직전 전저점 벗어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지금 코스피는 그래도 양봉이 4일 연속, 4번 연속이었지만 지금 코스닥은 두 번 양봉 나오고 월봉에서요. 그 다음에 지금 두 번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이 좀 더 안 좋은 거죠. 그렇지만 요 바로 직전 전고, 여기 직전 전고를 일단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일단 이렇게 여기서 계속 횡보만 해준다 해도 우리 개별 종목 장세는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최소한 이렇게 좀 가져라. 하지만 요거를 벗어나는 음봉이 나와주면 밑에까지 또 21선을, 20월선을 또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너무 또 안 좋죠. 좀 고통이 또 한 두세 달 연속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좀 그런 일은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뉴스에 보면 바이든이 경제 부양을 위해서 계속 지금 부양 정책을 지금 현재 민주당 상원 하원의원에서 또 좀 통과 중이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또 좋은 뉴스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아직까지는 큰 폭락의 이탈은 없었다. 물론 변동성은 컸지만 그 범위 안에서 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다시 한번 또 상승이 나와준다면, 네, 다시 또 폭락으로 가는 그런 시나리오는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고 한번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튼, 네, 일단 시황은 이렇게 보시도록 하고요. 네.
일단 여기 딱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종목별로 보겠습니다. 먼저 엔케이맥스. 네, 일단 제가 큰 추세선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다시 한번 뭐 이렇게 너무 크게 실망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풍물산이 조금 그런데, 원풍물산은 이 추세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또 마지막 지지선, 전저점 지지선에서 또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좀 더 하락할 수가 있으니 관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섣불리 매수는 좀 지켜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원풍물산이 이제 의류 종목이면서도 일단은 원풍물산이 투자한 그 미국의 렐마다라는 그 제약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렐마다에서 어떤 또 성과가 나오는 게 좀 일단 대기를 하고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15년에 크게 올랐다가 지금 보시면 하락을 하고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또 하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거의 이제 바닥권인데, 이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보시면 최근에 작년에 중반에 이렇게 거래량이 좀 들어왔어요. 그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좀 들어왔는데, 그리고 이제 다시 또 횡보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또 이제 이탈이 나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일단 저가권이라고 개미들도 많이 들어왔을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탈도 한 개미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요 흐름을 보고 분명히 또 저가권이라고 해서 들어온 우리 개미들의 돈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한번 또 이런 스타일을 볼 때 저는 이제 이걸 공격형 매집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한 번은 겁을 주지 않을까. 겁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길게 골을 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그냥 가주는 것도 있죠. 가주는 것도 있지만 갈 자리에서 안 가지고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는 골을 한번 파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골을 파면 개미들도 엄청 겁이 나죠. 그러면 이제 또 투매가 이루어질 수 있고, 네, 또 이제 뭐 별 또 상장 폐지냐, 뭐 별 또 이제 계속 또 이제 그런 또 말이 많아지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골을 판 다음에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중소형주, 소형주들이 갈 때 이런 스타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렇게 깊게 빠졌다가 이제 좀 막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밑에 겁을 주기 골을 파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이 원풍물산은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깊게 빠졌다가 하다가 한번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횡보하고, 그러다가 또 밑에 빠지고 질질 가다가 또 가려다가 또 이렇게 쑥 빠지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골을 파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여태까지 본 다른 소형주들의 차트를 보면 이런 식의 흐름으로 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 100%는 아닙니다. 100%는 아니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고 여기서 공격형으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갈 듯 하다가 안 갔잖아요. 지금 갈 타이밍에 바닥권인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횡보하다가 또 갈 것처럼 하다 또 안 가다가 이렇게 또 밑으로 다 빠졌잖아요. 그러면 아, 골을 팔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개미들 투배들 다 세력들이 받아먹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제, 물론 100%는 아닙니다. 이런 차트가 종종 있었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원풍물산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골파기는. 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먼저 케이사인을 보겠습니다. 케이사인 제가 오늘 팔았는데, 네, 케이사인은 네, 어떻습니까? 네, 이제 여기서 한번 1파 나와주고 2파 나와주고 이제 3파 나오는데 여기서 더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더 크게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제 만약에 좀 더 여기 간다면 3,000원 선 부근까지 이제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워낙 고가권에서 이제 물려서 있었기 때문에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데서 사셨던 분들은, 이제 이런 데서 사셨던 분들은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죠. 그래서 다 파는 게 아니라 급등 나올 때마다 분할 매도 하시면서 3,000원 부근까지도 한번 여기 바로 여기가 또 한번 이제 여기가 또 매물대가 되겠죠. 여기 3,000원 부근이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겠느냐. 요즘 또 가상화폐 관련해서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좀 말이 많지 않습니까? 물론 가상화폐가 많이 올라갔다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슈화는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가상화폐에 대해서 만약에 이렇게 막 주변 이제 강대국에서 뭐 보급할 수 있다 막 그런 얘기가 나오면 분명히 보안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화폐니까, 그죠? 가상 디지털 화폐이기 때문에 보안이 문제가 되지 않겠어요? 그 전자지갑이 뚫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안주가 한번 갈 수 있다 생각해서 좀 요번이 기회가 아닌가 싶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케이사인이 먼저 박차고 나가고 그 다음에 뒤따르는 게 제가 뭐라 그랬죠? SG솔루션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SG솔루션즈가 좀 올라더라도 그렇게 크게 안 오르잖아요. 뒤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보고 있는데 저는 이런 차트가 더 낫습니다. 차라리 급등하면 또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는 게 나아요. 예, 그래서 계속 야금야금 가다가 나중에 한 방에 크게 싹 나오면 저는 그게 더 좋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SG솔루션즈의 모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SGA가 있고 그 다음에 SGA 솔루션즈가 자회사거든요. 그러면 SGA가 지금 보시면 모회사가 많이 하락하고 거의 저 SG솔루션 비슷하게 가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좀 갈 듯 말 듯 하다가 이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빠졌는데 이것도 골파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잘 가다가 갈 자리에서 가다가 다시 또 쑥 빠뜨렸잖아요. 근데 오늘 보니까 어제죠. sga 시간에 다닐까 보니까 네, 상한가로 갔습니다. 네, 그 뉴스가 있었죠. 뭐냐면 바로 작년 영업이익이 바로 흑자 전환을 했다고 나온 거예요. 원래 적자에서 흑자 전환할 때가 또 상승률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SGA가 이렇게 이제 큰 모멘텀이 생겼으면, 이제 흑자 전환이라는 생겼으면 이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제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자회사인 SG솔루션즈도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SG솔루션즈도 또 흑자 전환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또 덩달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sga솔루션즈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신규 매수는 섣불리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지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철저히 저가권에서 신규 매수 하시기 전까지는 그냥 관망을 보유하지 않았다면은 그냥 신규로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장이. 네. 네, 그래서 SG솔루션즈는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사인 판돈으로 좀 신규 매수를 하나 해봤습니다. 에이치엘사이언스를 한번 신규 매수를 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한번 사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11만 4천원까지 갔다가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4만원 거의 이제 50% 넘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지금 횡보 구간이거든요. 이제 횡보 구간에서 이제 슬슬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슬슬 한번 발을 들여놓으려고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엘사이언스가 재무 상태가 보시면 네. 유통주는 좀 33%밖에 안 돼요. 어떻게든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하는 거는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면서 신기술 연구개발 기업인데 또 건강 음식도 하고 있습니다. 건강식품. 그래서 좀 보시면, 네. PER는 다른 경쟁사 대비해서 13으로 좀 낮은 편이고요. 네, 그러니까 저평가 됐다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연도별로 보시면, 네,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또 분기별도 보면, 네, 작년 동기 대비 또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적도 어느 정도 좀 탄탄하다 생각되고 있고요. 부채 비율도 보면 14%에 유보율 3천. 재무 상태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모멘텀이 없어서 계속 이제 질질 가고 있지만 이제 슬슬 이제 다들 이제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건강식품 계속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왜 신규 매수를 들어갔냐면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작은 박스권입니다. 물론 박스권을 한번 뚫었지만 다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박스권 하단부에 왔기 때문에 일단 1차로 제가 신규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더 떨어져 봤자 여기 또 37,000원 부근에 오는데 저는 여기까지 또 오면 또 신규 매수할 각오로 하기 때문에 1차로 일단 100만원 투자했고요. 중간중간 또 많이 떨어지면 저는 2차 분할 매수할 계획입니다. 왜? 실적 베이스가 탄탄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이게 계속 급락할 종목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워낙 좋아하는 스타일이 나왔고요. 좀 1년선 아래에서 좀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아갖고 여기서 한번 갈 듯 하다가 실패하고, 실패했지 않습니까? 1년선 뚫는 거를. 그래서 1년선 뚫는 걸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재차 이제 또 기간 조정 받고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래서 슬슬 여기 한번 분할 매수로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이건 장기 투자로 좀 들어간 거기 때문에 뭐 제가 당장 다 내일 뭐 이렇게 급등을 바라보고 산 건 아닙니다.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브이티지엠피가 또 큰 음봉이 나오다가 막판에 개파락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크게 양봉으로 나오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저는 저도 브이티지엠피를 계속 추가적으로 좀 계속 매집을 해서 현재 지금 한 800만 원 넘게 투자하고 있는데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보입니다. 벌써 지금 차트 모양이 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브이티지엠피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정 나올 때보다 조금씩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워낙 소외된 주식이기 때문에 이제는 많이 올랐던 주식이 떨어지는 것이 두려운 거죠. 지금 변동성이 있는 장에서는 오히려 잘 안 갔던, 계속 조정받았던 소외된 주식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엘사이언스나 이렇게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조금씩 신규 매수 조금씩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하단 바닥, 이제 박스권 하단권에 와 있기 때문에 그 대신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브이티지엠피랑 에이치엘사이언스가 장기적으로는, 저는 지금 당장은 빛을 못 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래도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차트가 아니겠느냐, 종목이 아니겠느냐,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하여튼 금요일날 좀 장이 힘드셨을 때 제가 좀 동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위로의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좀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이제는 좀 크게 폭락할 그런 시그널은 좀 아직 안 보입니다. 물론 그래서 좀 미국도 여기서 끝낼 것 같지 않고요. 좀 더 이렇게 기간 횡보 조정이 나오면 나왔지 이렇게 폭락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뭐 폭락이 계속 이어지는 뭐 그런 아주 대폭락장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인 거죠. 뭐 하여튼 조정이 나오더라도 좀 횡보하거나 좀 그렇게 좀 기간 조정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니까요. 여러분 좀만 더 인내하시고, 네, 그래도 개별 종목으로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만 좀 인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휴 동안에 좀 여러 종목을 좀 찾아보고 하고 있는데, 이제 변동성이 조금 심해졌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러분들은 철저하게 저가권에서 살 계획을 세우셔야지 달리는 말에 올라타다가 떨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좀 꼭 염두에 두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 네, 화요일날 뵙겠습니다. 여러분, 연휴 편히 보내시기 바라고요. 네, 만수르 만수르 갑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